아, 우리 콩콩이 백이개 고맙제.
오백 개 충전했는데 너를 봐도 승파있다 까비.
고맙다. 여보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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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보세요?
제동이 형.
들려? 어, 야, 그, 아이 좀 쳐, 쳐봐봐.
아이디 디코에다가 잠깐만요.
디코에다가. 어.
어, 어디다 쳐.
와, 탑 삼십 삼백 개요? 와, 개꿀, 씨, 개, 개씨꿀 미션이네.
탑 삼십삼 개라고요? 아니 제동이 형 있다고, 제동이 형 있다고 미션 너무 쉽게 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너무 감사드리네요.
아, 이거 뭐 완전 준다 마인드 아니야? 아니 제동이 형, 형 배그 잘해요. 뭐, 어? 어때요?
아, 난 뭐, 그냥 괜찮게 하지. 너 근데 아직, 너는 아직 많이 안 해봤으니까.
어? 저, 저, 사, 저 사 일차예요, 사 일차. 형이, 형이 저 알려주는 거, 배그 알려주는 거예요?
아, 아, 그냥 뭐 미션 먹을 정도만 하는 거지.
에? 미션 먹을 정도요? 그러니까 저, 형한테 배울 건 없다 이거예요?
어? 너는 막, 나중에 배워, 임마, 다른 사람한테.
네? 뭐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개꿀. 어디 갈 거예요? 형이 배그 선배니까 형이 오더해주세요.
야,
저 몰라요. 형이 하늘하는 대로.
야, 일단은, 일단은, 둘 다 오 코인이라고요?
에? 인게임 마이크 잠깐 어떻게 꺼?
오케이, 오케이. 둘 다 오 코인이니까, 일단은 최대한 top 삼십을 노리는 식, 식으로 해보자. 알았지?
아, 뭐, 뭐, 오케이. 어디로 가요, 형? 근데 빨리.
캠프 찰리. 캠프 찰리.
뭐라, 뭐라고요? 캠프 찰리요? 오케이. 저기, 저기 가면 어디서, 어디 형 뛰어내리기 전에 형이 일 초 전에 말해주세요. 지금 누르라고.
아니, 너 낙하산 필 줄도 몰라?
잘, 잘 몰라요. 저 그냥 실력으로만 하, 뚫고 있어요 지금. 실, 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저 완전, 완전 실력파.
오케이. <laughs>
네, 빨리 언제 눌러요?
자, 자, 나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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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 자, 하늘 보고 날아, 하늘 보고 날아, 하늘.
나나. 형이 오더 다 해주세요.
소리.
저 사플 못 하거든요. 그러니까 형이 그 형이 그거 다 해줘야 돼요. 막 어, 어디 있다 어디 있다 막 이렇게 어 일로 와라 막 이렇게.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형만 믿고 있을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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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나만 믿어.
네. 이거 형 소리죠? 어 뭐야?
어!
아이씨. 아!
<laughs> 아, 미안. 야, 깜짝이야. 야, 말을 해야지, 임마.
아 내가 아, 왜 주석? 아 내가 그래서 형 소리죠라고 물어봤죠. 이거 형 소리죠 했더니
아, 미안. 야, 드링크 있어?
와, 그러고 바로 사. 아, 없, 진통제 있어요.
어, 아, 나 진짜 깜짝 놀랐어.
아니, 아니, 어, 엠포다. 어?
아.
어?
오케이, 나이스 카구팔.
어?
나이스 카구.
아니, 그러고 저거, 그것도 템도 주워 갔네, 자기가. 총 쏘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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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율 있어, 배율?
없어요.
파츠, 파츠 같은 거 있으면 줘. 개머리판 같은 거.
없어요. 없다니까요.
빨리 구해봐. 구해, 빨리. 눈이랑 눈. 야, 너 그거 있어?
없어요.
미니 쓸 줄 알아, 미니?
저 미니 있어요. 미니 들고 있어요.
아, 미니 있어?
예. 지금 형이 다 모은 것 같은데, 지금?
그 위에 옥상 가가지고 이렙 조끼 먹어.
오케이! I got it, I got it.
어. 눈은?
눈 안 좋아요. 영 점 이, 영 점 삼. 아니, 이거 위에 가야 되는데, 잠깐만. 아, 형 지금 집중해야 돼. 아, 좀 파밍할 때 형 좀 집중 좀.
근데 이거 첫 번째 자기장은 별로 안 아프거든?
진통, 진, 진, 진통제 두 개밖에 없어요.
어, 그럼 됐어. 구상은?
없어요. 아까 형이 주워 먹었잖아요. 저 때리고. 형이 다 먹은 것 같은데요? 형 배부르죠, 지금? 형 좀 무거워 보이는데?
야, 지금
음.
우리 top 삼십 갈 수 있어. 지금 사십구밖에 안, 남, 안 남았어.
아,
맞지? 자, 지금, 지금, 자.
우리 어디 가는 거야? 여기 주황핑 가는 거예요?
자, 지금, 자, 자! 진동제, 뭐, 진동제, 진동제, 진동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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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야, 너 구명조끼 입었네?
왜, 왜, 왜? 어, 방금 마지막에 주웠어요.
아니,
왜요? 자기장 맞으면서 주웠어요. 잘했죠? 아, 바로 바뀌, 바로 바, 바로 바뀌었는데?
괜찮아, 안 죽어. 하나도 안 아파요.
일 분 남았는데요?
아니, 가까워, 가까워. 바로 앞이잖아, 지금. 항상 미니맵을 봐. 어, 드링크 있다. 내가 먹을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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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거 있다는 거 왜 말해, 말해준 거예요, 형? 어. 나,
진통제 먹어. 하나 더 먹어.
아니, 좀 하나 주면 안 돼요, 형?
나이스.
아니,
이게. 풀, 이제 피 올라가고 있어?
지금 아직 안 먹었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기다려, 기다려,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먹고.
아, 빨리 먹어, 임마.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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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먹고.
뭐해?
집에서 털렸다. 이 집 털렸다.
음. 털렸디, 털렸디, 털렸디. 갑니까? 바로 감. 어, 왼쪽, 왼쪽!
어디?
여기, 여기.
어디? 있어?
예, 내가 손 정면. 오른쪽 쪽. 형, 여기 뭐 쪼고 있어봐요, 왼쪽. 형 도망가는 거예요? 이거 딱
아니, 어디 있는데?
백, 아, 이백, 이백팔십오, 삼백. 삼백 엔더블유, 삼백 엔더블유.
멀리 있는 거야, 지금?
아, 이 집 바로 앞, 그러니까 이 집 뒤에, 뒷집 뒤에. 네, 빠졌어요. 그냥 빠지죠. 이러고 있을 때 형 빠지죠, 그냥. 아, 여기서 째고 있을까?
우리 가야 돼, 가야 돼.
음, 가죠. 그냥 이런 거 그냥 버리는 게 나, 노, 좋은 것 같더라고. 어차피.
왜, 왜? 아니, 이런 잡고 가야 돼, 잡고 가야 돼. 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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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확인, 확인.
아, 못 맞췄어. 이게 바로 앞집, 바로 앞집, 바로 앞집.
붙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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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을게.
두 명이에요. 한 명, 한 명 뒤에 있고, 한 명. 어, 나
오케이, 확인, 확인, 확인. 저 멀리 있는 거 확인.
총알이 없다, 나. 어떡하지? 좆됐다.
빨리 쏴줘, 빨리 쏴줘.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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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나 죽는다.
아, 나 있어. 바로, 형, 바로 옆에 있어. 오, 왼쪽, 오른쪽.
쏴, 쏴, 빨리 쏴, 빨리 쏴줘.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성균아, 빨리, 나 죽는다.
아, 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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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 기절이야, 나 기절이야. 빨리 죽, 죽여줘.
아니, 나, 아니, 저 방금, 나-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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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돌고 있다. 왼쪽으로 돌고 있다. 이쪽, 이쪽. 나이스, 나이스. 아니, 성균아, 뭐하냐.
아니, 나, 아니, 나 총알이, 아, 나 방금 총알이 없어갖고, 그 일 번 총이.